네. 여러분, 역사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여기 청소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잘 모르겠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역사는 굉장히 재밌고 흥미로운 그러한 수업이었습니다. 그리고 역사는 참 중요합니다. 역사를 잘 배우면 자기 자신에 대해서도 그렇게 배우게 되고 앞으로 어떻게 우리가 나아가야 될지 앞으로의 그 길에 대해서도 우리가 또한 배우게 됩니다. 내가 이 일을 임할 때 어떤 자세와 어떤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야 되는지 역사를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제가 한국사를 5학년 때 이민을 왔기 때문에 한국사를 잘 몰랐는데 한국이 얼마나 위대한 나라인지 잘 모르고 살아왔었습니다. 그저 한국은 그냥 동방의 어느 한 작은 나라이고 그렇게 내세울 것이 없는 그런 나라라고 생각하면서 살았습니다. 사실 90년대 이렇게 미국에 나오는 한국의 뉴스들을 쭉 보게 되면 별의별 내용, 별 볼일 없는 그런 내용들만 나오고 사실 나오는 내용이라고는 학생들이 데모하는 것, 그리고 정치인들이 국회에서 싸우는 그런 모습들, 이런 것들만 나와서 솔직히 부끄러울 때도 너무 많았습니다. 그리고 한국 제품들은 어땠습니까? 미국에서는 고장 많이 나는 그런 제품들로 인식이 되었고 한국 음식은 냄새가 지독해서 비호감의 음식이라고 많이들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한국 사람들이 이민 초창기 시절 때 한국인이라는 그런 자긍심을 갖지 못하고 살아갔었을 때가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한국 역사를 사실 잘 살펴보면 우리가 얼마나 크고 얼마나 위대한 나라인지, 얼마나 자랑스러워할 게 많은 나라인지 알 수 있습니다. 고구려는 큰 대륙을 호령했던 그런 큰 나라였고요. 백제 시절에 그 백제의 기술은 전 세계 그 어느 나라의 기술보다도 뛰어났었으며 한국 세계 최초의 그런 인쇄기는 한국에서 발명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한글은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그런 뛰어난 그런 활체이고 최근에는 한국의 그런 문화, 한국의 제품들이 전 세계적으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스포츠 강국이기도 하죠. 전 세계의 가장 인기 종목 스포츠라고 꼽으라면 축구와 야구를 들 수 있는데 그 축구와 야구 세계 대회에서 둘 다 4강에 들은 나라는 한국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사실 늦게까지 저희가 축구를 보고 잤는데 23세 청소년 그 선수권 대회 일본하고 결승에 붙어서 전반에 이제 후반 이제 처음에 한 골을 더 넣어서 2대 0으로 이기다가 3대 2로 역전패를 당하더라고요. 결승전에서 참 안타까웠지만 그래도 그만큼 한다는 게 너무나도 대단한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볼 때 1000번 이상 자기의 영토를 침범당했음에도 불구하고 다른 큰 민족이나 큰 나라에 흡수되지 않은 그런 나라는 이 세상에 한국과 이스라엘 두 나라가 유일하다는 겁니다. 이런 역사를 잘 알고 우리 자녀들에게 가르치고 또 한국인으로서의 자긍심을 갖고 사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실 제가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지만 역사에 대해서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흔히 역사를 생각할 때 과거에 있었던 일들을 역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역사는 과거에 있었던 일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역사에는 과거가 있고요, 현재가 있고 미래가 있습니다. 이 모든 것이 다 포함이 됩니다. 지금 현재 일어나는 이 일들, 역사의 한순간이고 앞으로 일어날 그런 모든 일조차도 역사의 한순간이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제가 왜 이 역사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가? 거기에 놀라운 사실이 하나 있으니 이 역사가 흐르는 그 가운데 우리 하나님께서 그 역사 가운데 개입하시고 실제적으로 그 역사 가운데 아주 액티브하게 일하시고 계신다라고 성경은 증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영어로는 역사를 히스토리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이것을 His story, 그의 이야기라고 이렇게 풀이도 간혹 합니다. 역사는 하나님께서 펼쳐나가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라고 우리는 말을 하죠. 역사 속에 개입하셔서 하나님께서는 손수 일하시고 계신다라고 성경 말씀은 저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도 역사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 가운데 일하시고 계신다라는 그런 뜻은 우리의 그 삶 속에 그 어느 하나도 하나님의 계획 밖에서 이루어지고 있는 것은 없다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우리에게 생기는 그 어떠한 일, 그 어떠한 일 하나하나도 사실 보면 이것이 우연으로 이루어지는 것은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에 일어나는 그 모든 그런 일들은, 우리 삶 속에 일어나는 이 모든 일들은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우리를 더욱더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뜻하신 그런 일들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루어주시고 그리고 계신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지금 하고 계신다라는 겁니다. 오늘 저희가 말씀을 읽었습니다. 사실 이 에베소서 1장 전체를 읽다 보면 이 1장 전체에 나오는 그 주체가 있습니다. 그 주체가 있는데 그 주체는 바로 우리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지난주에 저희가 함께 본 것처럼 우리를 택하시고 태초전부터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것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5절 말씀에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11절 말씀에 모든 일을 그의 뜻의 결정대로 일하시는 이의 계획을 따라 우리가 예정을 입어 그 안에서 기업이 되었으니. 여러분이 어떻게 하나님을 믿게 됐습니까? 어떻게 예수님을 여러분의 구주로 영접하셨죠? 우리 가운데 내가 스스로 찾아와서 내가 스스로 믿었다고 자만하는 자가 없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이 세상에서 영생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께서 바로 그 믿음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셨기 때문이다라는 겁니다. 내가 믿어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믿게 해주셨기 때문에 우리는 믿는 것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사실을 절대로 잊지 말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왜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시고 왜 우리를 도대체 구원해 주십니까? 계속해서 누누이 봤지만 바로 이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구원을 받고 감사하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이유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것인데, 하나님께서 역사하심 때문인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역사하시는 그 이유는 바로 하나님 당신의 영광을 위해서라는 것이죠. 오늘 저희가 본 말씀의 12절에 이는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터 바라던 그의 영광의 찬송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또한 14절 말씀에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예수를 믿는 것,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가장 먼저 생각하고 우선으로 해야 되는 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것입니다. 너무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사실. 제가 이제 덴버에 온 지 한 달이 됐는데 이 한 달 사이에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영광이라는 이야기를 여러 번 벌써 했습니다. 그 이유는 이게 가장 중요한 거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물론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을 모르는 크리스천은 없을 것입니다. 그리고 다들 그렇게 노력하고 살아간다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잠깐 멈춰서 생각을 해본다면, 정말 우리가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 앞에서 솔직해진다면 정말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지요?
이 세상의 많은, 많은 그 믿는 자들이 정말 하나님의 영광만을 위해서 희생하고 자신들의 삶을 바치고 있는지요. 여러분, 솔직히 말하면 오늘날 우리는 우리의 필요와 우리의 원함을 채우기에 바쁘지 정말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의 흐름이 그렇습니다. 뭐든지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고 그것을 추구하라라고 이 시대는, 이 세상은 가르치고 있습니다. 버거킹의 그 모토 아시나요? 버거킹. Have it your way. 당신의 마음대로, 당신이 원하는 대로 해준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능 프로 중에 한국에서 인기 있는 예능 프로 중에 1박 2일이라는 그런 프로가 있죠. 거기서 나오는 그 출연자들이 가장 많이 외치는 그러한 구호가 있습니다. 그게 뭔지 아세요? 나만 아니면 돼. 벌칙이 걸려도 나만 아니면 돼. 복불복을 해서 누구는 저녁을 먹고 누구는 못 먹는데 못 먹는 게 나만 아니면 돼. 얼마나 이기적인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내 마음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좋으면 좋은 것이다 라는 게 이 세상이 저에게 가르쳐주고 있는 겁니다. 이것은 흡사 사사기 시절 때 자신들의 소견대로만 살았던 이스라엘의 모습과 다르지 않습니다. 아니, 사실 생각해보면 이 세상은 항상 그래왔습니다. 이 세상은 항상 자기 자신의 욕심을 채우기에 바빴기 때문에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영광과는 너무나도 먼 삶을 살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또 한 가지 놀라운 것은 우리의 신앙생활조차도 우리는 그렇게 살아갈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가보지는 않았지만 제가 어스틴에 섬기던 교회의 목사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분이 그 캘리포니아에 있는 릭 워렌 목사님의 그 새들백 교회, 어마어마한 교회죠. 그 새들백 교회를 딱 들어갔는데, 방문을 했는데 그 새들백 교회의 그 입구에서 차를 이렇게 몰고 들어가다 보면 커다란 사인이 있다고 합니다. 뭐 가보신 분 계신지 잘 모르겠지만 그 사인에 뭐라고 써져 있냐면 Which style are you? 당신은 어떤 스타일이십니까? 결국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자신이 원하는 그런 스타일로 예배를 드리라는 것입니다. 전통적인 예배가 좋으시면 이쪽 강단에 가서 전통적인 예배 드리시면 되고요. 좀 모던한 그런 예배가 좋으면 이쪽 강단에서 모던한 그런 방식으로 예배를 드리면 되고, 재즈 음악이 좋아하는 사람은 재즈 예배 스타일로 예배를 드리면 되고, 자신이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을 내가 선택해서 골라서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물론 자신이 가장 감동받는 그런 방식대로 예배 드리는 것이 나쁜 일은 아니고 그런 것이 필요하다고 생각은 들지만 왠지 마음 한편으로는 불편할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는 그 스타일의 예배는 예배의 청중이 누군지 제가 볼 때 잘 모르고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배의 청중이 이 예배를 보고 듣는 분이 누구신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됩니다. 우리가 예배를 관찰하고 우리가 듣고 우리가 그 청중이 아니라 예배에는 한 분이신 청중이 있으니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이죠. 우리는 다 예배를 적극적으로 참여해서 하나님께 드리는 자들입니다. 그러면 설교 들을 때도 사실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듣기 좋은 얘기면, 내가 공감하는 얘기면 아멘. 그런데 내가 듣기 불편하면 시험에 듭니다. 솔직히 설교자로서 너무 조심스럽고 부담스러운 것이 있는데 간혹 설교를 듣고 어떤 분들이 아, 은혜 받았습니다. 설교가 너무 좋았습니다. 라는 그런 말들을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참 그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런데 어떨 때는 너무나 부담스러울 때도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런 말을 하지 말라는 얘기는 아닙니다. 그것보다도 내가 은혜를 받았다는 그 은혜의 기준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라라는 말이죠. 하나님 앞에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을 먼저 생각했는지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해 보자라는 것입니다. 나에게 편하면 좋은 것이고 불편하면 율법주의고 혹은 이단이고로 몰아가는 우리의 그런 모습을 회개하자라는 것입니다. 나 편한 대로, 나 좋을 대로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 말입니다. 신앙생활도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내가 좋은 대로 그렇게 하는 그런 우리의 모습을 주님 앞에서 회개하자라는 것이죠. 우리는 참 모든 것을 내 기준으로 바라보고 내가 편한 대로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분, 심지어는 십자가도 그렇게 생각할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한 가지 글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그것은 제가 보스턴에서 섬기던 교회에 담임하셨던 그 목사님, 지금은 뉴욕에서 세이비어 교회라는 교회 담임하고 계시는데 이승한 목사님께서 2012년 7월 캘리포니아에 있는 세리토스 장로교회에서 전하셨던 그런 말씀입니다. 현대교회는 십자가를 의존하는 교회가 되었다. 여러분, 내가 십자가를 의존하기만 한다면 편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다.
근데 성경은 우리가 예수님의 십자가를 의지하고 편하게 쉬고 벽과 같이 기대는 것으로 말씀하지 않는다. 성경에서는 십자가를 지고 가라고 하셨다. 십자가를 지고 가면서 날마다 내 자신을 부인하고 주를 고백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는 것이 교회의 본질이 아닌가 생각해 본다. 아펜젤러가 이런 얘기를 했다. 조선의 사랑을 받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 사랑하기 위해서 왔다고. 이런 분들을 다 천국에 가면 만나보고 싶다. 성경에 나오는 아담과 이브보다도 아무도 몰라준 조선이라는 나라의 복음을 전한 그분들을 만나보고 싶다. 바보야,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야 란 양국주 대표가 쓴 책이 있다. 책의 주인공은 서서평 선교사이다. 그녀는 나와 같은 독일계 1.5세다. 1912년 12살의 나이로 한국 선교사로 간다. 그는 남자용 검정 고무신을 신고 나병 환자들이 있는 병원을 꾸준히 찾아 사랑을 실천했다. 그는 22년 동안 선교 사역을 한 후 지나친 과로로 소천한다. 22년 동안 안식년을 딱 한 번 했을 정도로 한국에서 헌신했다. 안식년을 하면서 그는 회개를 했다고 한다. 그분의 일기에 쓰기를 내가 지금까지 조선인을 섬긴 것을 회개한다는 것이다. 왜 회개했는지 아는가? 누구를 섬긴다고 할 때 본인은 조선인을 더럽게 봤다는 것이다. 더럽고 무지한 조선인을 섬기는 자였다라는 것이다. 본인은 뛰어나서 남을 섬기는 자아도취적인 모습을 회개하고 다시 조선에 가면 내가 섬기는 것이 아니라 내가 조선인이 되리라는 말씀했다는 것이다. 나는 이민교회 문제점 중 하나로 정체성을 잃어버린 이유가 있다고 생각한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예배 드리는 나의 모습이 대견해서 기쁨을 누리는 모습이 많다라는 것이다. 나의 기쁨이 하나님께 있다면 나의 정체성이 흔들릴 수 없는 것인데 너무나 많은 이민교회가 기능적인 면에서 또 실용적인 면에서 자만에 빠지고 서로를 추궁하고 죄책에 빠져서 내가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는 등의 경우를 많이 봤다. 서서평 선교사가 회개한 것이 굉장히 복음적이라고 생각한다. 하나님은 인간이 되려고 오신 분이다. 단순히 십자가를 의지하고 기대는 것이 아니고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 아니라 예수님은 하나님이 성육신이 되어 우리와 동일하게 되기 위해 어린아이와 같이 태어났다. 평생을 죄 없이 사시다가 십자가를 지시고 죽으셨다고 성경은 이야기한다.
서서평 선교사가 본 조선은 고난으로 가득 차 있다. 인신매매가 넘치고 딸에 대한 인식이 너무 안 좋아 여자를 홍등가에 파는 일들이 너무 많았다. 그는 돈을 지불해서 19세 된 여자들을 홍등가로부터 구출시키고 정작 본인은 어머님에게 버림을 받았다. 그녀는 결혼도 하지 않았다. 또 그는 조선 간호부 협회를 세우고 일제의 탄압 속에서 힘들어하는 우리 민족에게 출애굽을 가르치고 희망을 불어넣었다. 내가 천국에 가면 그에게 감사하다고 말하고 싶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이 이런 것이 아닌가 생각해 봅니다. 내 이익과 나의 모습에 심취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나를 버리는, 십자가를 단순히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를 짊어지고 가는 그런 삶, 그런 삶을 하나님께서는 요구한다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선 우리는 예수 안에 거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과 내가 하나님의 충만함이 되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 안에 거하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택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신앙생활을 시작했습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들은 새로운 피조물이라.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의 대상이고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살아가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여러분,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면 아무리 좋은 것을 먹어도 뭔가 채워지지 않는 그런 느낌 아시죠? 마음이 텅 빈 상태에 빠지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것을 마음대로 먹을 수 있다 하더라도 사랑하는 사람과 헤어지고 난 후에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하지만 반면에 내가 누군가를 사랑하고 그 사랑을 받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 밥을 안 먹어도 배부릅니다. 가난해도 부유하고 희생해도 기쁘고 만족한 상태에 빠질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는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먹고 살아갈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너무도 사랑하시기 때문에 오늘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성령으로 인치셨다라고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성령으로 인치셨다라는 이 인치셨다라는 그 말은 세 가지 뜻을 뜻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authenticity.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그 일이 진실된 일이고 그것이 확실한 것임을 저에게 가르쳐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간혹 이 세상 살아가다 본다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나를 정말 사랑하시나? 이런 의문이 들 때가 있습니다.
우리 마음이 약해지고 영적으로 나태해질 때 하나님의 약속이 정말 사실이고 하나님의 사랑의 품 안에 우리가 있는지 의심이 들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럴 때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자는 성령님께서 마음속에 평안과 확신을 주시고 그러한 믿음을 능력으로 허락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둘째는 ownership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임을 우리에게 확신시켜 줍니다. 사탄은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리 떨어지게 유혹을 합니다. 그 유혹의 소리는요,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아니라 다른 그런 어떤 단체의 소유라고 이렇게 속삭이고 있습니다. 너는 너의 직장의 소속이야. 너는 너의 나라의 소속이야. 너는 어느 다른 어느 단체의 그런 소속이야 라고 유혹하면서 그것들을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하고 그것들을 위해서 살아가라고 유혹을 합니다. 그런데 그럴 때에 성령님께서는 우리가 과연 누구에게 속하여 있는지를 우리에게 확신시켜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시큐리티. 하나님 안에서 안전함을 나타내고 있다는 겁니다. 14절 말씀에 보증이라는 그런 단어가 나오죠. 보증. 이 단어의 원어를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 활부금 혹은 deposit 이런 뜻이 있다라는 것이죠. 결국 성령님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여 대신 내어주신 down payment 같은 것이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끝까지 우리를 위해서 보증해 주신다라는 것이죠. 우리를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시는 그 마지막 날까지 우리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세상에 많은 어려움과 고비들과 힘든 일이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우리를 지켜주시고 인도해 주신다라는 것을 보여주시는 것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님을 통해서 이러한 하나님의 사랑을 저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지고 가셨을 때 그 십자가 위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시는지 아십니까? 십자가 위에서 예수님은 텅 비게 되셨다라는 겁니다. 생명의 근원이신 예수님께서 십자가 위에서 목마르다라고 하십니다. 한 가지 흥미로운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에 공생애 생활을 하시면서 하셨던 그런 기도 내용들을 쭉 보게 되면 항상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십자가 위에서는 아버지란 단어가 나오지 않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하신 기도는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시니이까? 여러분, 왜 그러셨을까요? 왜 평상시에는 아버지라고 하셨다가 십자가 위에서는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 이렇게 하셨을까요? 저는 그 이유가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사랑이 되어서 하나님의 그 충만함의 대상이 되어서 하나님을 향해 우리가 아바 아버지라고 외칠 수 있도록 허락하시기 위해서 그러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 위에서 목숨을 버리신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부활하셔서 내가 세상 끝까지 너희와 함께 하리라 라고 약속하십니다. 이 충만은 먼 훗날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하나님의 충만입니다. 세상에 귀 기울이지 말고 십자가에 귀 기울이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것이 신앙생활의 첫 걸음이라고 저는 믿습니다. 중부장로교회 교우 여러분, 이렇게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원하는 것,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편하다고 생각하는 것, 그런 것들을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 뜻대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난 몇 년간 참 많은 어려움과 환난 등이 저희 가운데 있었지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이 교회, 예수의 보혈로 사신 이 교회, 성령님의 인치신 이 교회는 하나님께서 끝까지 책임져 주실 것입니다. 그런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헌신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